베드로가 가로되 네가 하나님의 선물을 돈 주고 살 줄로 생각하였으니 네 은과 네가 함께 망할지어다. 인간의 마음속에는 끝없이 더 많이 가지려는 욕망이 숨어 있습니다. 초대교회 시절 마술사 시몬도 그런 마음을 가졌던 사람입니다. 그는 돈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사려 했습니다. 그때 사도 베드로는 단호히 말합니다. 네가 은과 함께 망할지어다. 이것은 물질 만능주의의 위험에 대한 분명한 경고입니다. 그의 이름에서 유래한 사이모니는 성직매매를 의미합니다. 중세의 교회가 깊이 타락했을 때 성직이 돈으로 사고 팔리는 일이 실제로 일어났습니다. 그러나 그런 유혹은 중세 교회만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초대교회 안에도 그리고 지금 이 시대에도 동일한 위험은 존재합니다. 마술사 시몬은 성령의 능력조차 돈으로 살 수 있다고 여겼습니다. 그러나 복음은 거래의 대상이 아닙니다. 성령의 역사도 권능도 값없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지만 오늘날 우리는 어떤 모습입니까? 누군가는 은사를 전수해 준다며 돈을 받고 자신이 가진 능력을 impartation이란 이름으로 나누어 준다고 합니다. 그 사람의 삶이 하나님 앞에 거룩한지, 그 영이 진실로 성령께 속했는지조차 분별하지 않은 채 은사만을 얻고자 줄을 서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기억해야 합니다. 성령은 거룩하지 않는 곳에 임하지 않으십니다. 돈으로도 열심만으로도 성령의 능력을 살 수 없습니다. 우리에게 지금 필요한 것은 더 많은 것이 아닙니다. 더 깊은 은혜, 더 깊은 분별력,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더 깊은 영적 갈망입니다. 샬롬.